지금 어디 가세요?
과자 사러요.
<laughs> 과자는 내가 좋아하는 건데.
자기 건 아니야.
내 건 아니야?
괜히 들뜨지 말라고.
<laughs> 너무 귀엽다 자기.
도와줘야 돼 자기가.
뭘 도와줘?
과자는 자기 전문이잖아.
난 전문가지. 컨셉이 있어요?
80년대 90년대 추억의 과자를 찾고 있어요.
삐삐로.
삐삐로 사야 되지. 나는 개인적으로 아몬드를 좋아해.
오리지널. 아니에요. 오리지널 사야죠. 컨셉이 있는데.
아, 그러네.
그 당시에는 저런 삐삐로 없었어요.
아, 맞아요.
오리지널만 있었어.
맞아요. 맞아요. 역시 과자 전문가야.
그럼요. 전문가라 했지?
<laughs> 전문가라 했지? 아, 뻥이요.
아, 뻥이요 들어가야 됩니다. 그거 좋다.
아, 뻥.
그거는 꼭 사야 된다.
뻥, 뻥, 뻥.
근데 그거 오리지널 없네.
아, 허니.
허니네. 오리지널이.
아, 나는 허니.
아, 자기는 허니니까 허니로.
마가렛.
마가레트 이거 오리지널 사야지 뭐 이거.
아, 역시 과자 전문가.
그러니까 오리지널. 찰떡은 찰떡 파이는 필요 없어? 저것도 하나만 사서 저것도 나눠둘까?
찰떡파이는 자기 좋아하는 거지. <laughs> 자기. 잠깐만. 찰떡파이는 본인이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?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.
알았어, 3개.
하나.
하나 사야지.
그치, 이 정도면은
충분한 거 같아.
저는 이제 선물 박스를 포장할 건데요.
뒤에 미르도 잘 나와요.
<laughs>
우리 토르 사냥 나왔네요.
토르 안 돼. 니 거 없어, 니 거 없어. 안 돼, 안 돼. 그럼 곤란해.
나 아까 그 맛동산 살 때 노래 생각났잖아.
불러줘요.
맛동산 먹고 즐거운 파티, 맛동산 먹고. 이카시아.
어찌 그리 예쁜가. 이런 남편 추천으로 산.
예쁜가요?
<laughs> 이것도 남편의 개취. 진짜 이거는 자기 취향이지.
아니야. 청포도 진짜 좋아한다니까 사람들.
저 이거 좋아해요. 청포도 사탕.
아, 이거
완전 좋아해요.
버터 코코넛 S.
유아스, 땅콩 카라멜, 버터스카치.
새콤하고 달콤하고. 아, 이거 안 먹어본 사람 없지. 난 필요해. 정말 필요해.
자기 맨날 자유잖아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이거 진짜 못 넣은 게 너무 아쉽다. 이거 어떻게 넣을 수 없나?
박스 위에다가 붙여놔 그거.
아, 박스 위에다 붙일까 하나씩? <laughs>
마트 가면 뭐 사면 증정품 주는 것처럼. <laughs> 다 됐네요. 잘했어.
되게 레트로하게 잘했다.
아, 이렇게 증정용까지.
나의 첫 경험이잖아요. 일탈을 꿈꾸는 구름 피울 줄 알아.
나. <laughs>
네네네, 시연입니다.
Oh my God!